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어, 오늘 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 이제 나오고 어, 조금 전에 제가 테스트 영상으로 이제 사신소서를 이제 하나 올렸는데 뭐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제 컴퓨터가 뭐 그래픽카드가 그렇게 이제 좋지는 이제 않기 때문에 조금 이제 해상도를 좀 낮게 어, 설정을 이제 해서 지금 올려놨는데 뭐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창모드로 제가 이제 한 천육백에 구백 이제 해상도를 좀 이제 올려서 올리니까 좀 매끄럽게 진행이 되는 편이고, 근데 이거를 어, 전체 이제 풀 스크린으로 이제 한 천구백이십에 이제 천팔십 정도 수준으로 이제 하니까 렉이 너무 이제 심해서 영상이 좀 깔끄럽게 진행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 이제 한번 이제 해상도로 좀 진행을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매끄럽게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뭐 사신소서 아까 한번 올렸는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무공이고요. 무공이고 일단 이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이제 익숙해 있는 그런 해석과는 조금 이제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뭐 물론 이제 똑같은 것도 있어요. 이제 스파이더 셋이 요런 이제 밑에 있는 그 부분. 근데 거미, 그물띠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어, 익숙하지 않은 그런 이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이제 사이드 베이스 이제 무공이고요. 그리고 어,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명력 이제 백 피짜리 이제 갑옷에 그 라다이 jewel 이제 네 개가 이제 박혀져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 역시 머리는 이제 다뎀이죠. 유니크 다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오 다뎀, 오 라다이 jewel이 박혀져 있고, 요거는 이제 페케아뮬입니다. 이게 Sorceress가 원소술사라고 이제 해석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요. 시전 속도가 이제 페케죠. 플러스, 플러스 삼십이고 생명력 이제 육십, 저거 이제 피고 마나 이십 올려주고, 그리고 마쟁에, 그리고 이제 레지 이제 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링은 이제 페케링입니다. 페케링. 어, crab 페케링이고 이십오 힘 있고 육십 라이프에, 그리고 이제 또 레지 좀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요. 그리고 신발은 요것도 이제 crab이죠. 여기도 삼십 달러에 이제 십 회 힛, 그리고 이제 레지 이제 사십씩 붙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중감 오십 퍼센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횃불이고요. 횃불이고, 어, 라지 참 이제 큰 부적이로, 큰 부적으로 이제 해석이 되고, 그리고 요건 쪼매난 건 이제 작은 부적이라고, 요거 이제 애니 참 이제 애니 참. 그리고 이제 번개 기술이 이제 라이트닝 스펠이죠. 라이트닝 스펠에서 이제 플러스 사십오 생명력을 이제 피 올려주는 거고, 아홉 개, 그리고 이십, 이십 생명력에, 어, 마나 십칠 이렇게 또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격 회복 속도가 이제 페이힛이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제 채널에 이제 싱글에서 이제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어, 가지고 있던 이제 내용을 좀 진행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 가기 전에 이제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부 다 마나를 이제 만땅으로 찍어준 그런 이제 모습입니다. 레지 맞춰져 있고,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도, 어, 과거에는 이쪽에 오른쪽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 위에 이렇게, 어, 찍어야 옮겨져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요.
이제 이게 콜드 아머죠. 이게 얼어붙은 갑옷이라서 과거 이름이 조금 이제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저는 이제 과거 이름이 좀 더 익숙한데. 그리고 이제 라이트닝 스펠 쪽에는 이제 일단 전부 다 한 개씩 적어주고, 그리고 사신 소서기 때문에 노바 만땅, 그리고 어 여기 이제 Thunderstorm이죠. Thunderstorm 만땅에, 그리고 어 Lightning Mastery 만땅이죠. 그리고 이제 그 애실 소서기 때문에 Telekinesis 만땅 주고, 그리고 에너지 쉴드 만땅 애실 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는 거는 이제 Warmth 전부 다 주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갑옷은 이제 인내고요. 세이크 그 바이스의 그 용병 아이템이고, 우리 머리는 이제 에테안다 대갈, 그리고 무기는 이제 통찰이죠. 그 폴 베이스의 통찰이고. 그래서 저도 이제 요즘 이제 현업, 현업에 좀 바쁘다 보니까 디아블로를 어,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망해선 안 돼.
그래서 조금 이제 어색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레저렉션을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어색하고, 일단 뭐 그렇습니다. 일단 앞전에 제가 어, 엑트 포 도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기 때문에 요번에는 엑트 파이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파이브가 이제 Worldstone이 뭐 세 개의 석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네요. 세 개의 석 성체 이 층. 일단 콜트 함성 좀 찔러주고요. 그리고 에너지 shield, Thunderstorm, 그리고 이제 어, 허리케인. 이거 이제 드루이드 기술이죠. 페어리 갑옷이라 적혀 있네요. 일단 그 일단 방은 이제 헬방인데, 일단 지옥의 헬방이고요. 헬방인데 Players set eight 하면 이제 팔 인방 기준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오랜만에 이제 플레이어를 하다 보니까 플레이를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컨트롤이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일 인방 기준으로 제가 어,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뭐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어, 디아블로 투에 존재하는 모든 캐릭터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진행하는 게 제 채널인데, 사실 과거에 정말 많은 캐릭터들을 제가 어, 연구를 이제 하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많이 올려 드렸었고, 더 이상은 이제 캐릭터가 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커뮤니티란에 제가 좀 정리한다는 어, 그런 이제 글을 올려 드렸었는데, 어, 오늘에서야 또다시 이제 레저렉션이 나와주고, 그리고 또 새로운 이제 그래픽으로 찾아뵙게 돼서 어, 저도 굉장히 이제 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더는 못 들겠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좀 많은 영상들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역시 이제 아이템이 뭐 좋기 때문에 뭐 끄떡없이 잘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 굉장히 좀 느낌이 부드러워요, 생각 외로. 근데 뭐 테스트 버전에서는 그렇게 제가 좀 만족하진 않았는데, 일단 소서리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 진행이 되네요. 테스트 베타 버전에서는 제가 바바리안을 이제 키웠었는데, 그때 레벨 일부터 레벨 삼십까지 이제 딱 휠인데 딱 배울 수 있을 때까지만 좀 키우고, 왜냐면 그때는 이제 act 원이랑 act 투까지 밖에 안 됐죠. act 쓰리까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레벨업이 굉장히 힘들어서 act 투에서 그 탈락자 방에서 레벨업을 이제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구월 이십사일 이제 레저렉션이 나와주고 이렇게 또 영상을 또 만들게, 어, 만들고 있죠. 일단 좀, 어, 프레임이라고 이제 해야 되나요? 굉장히 좀 모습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긴 이제 합니다. 그래도 이제 렉 같은 거는 계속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렉 같은 걸 좀 많이 남아있을 것 같고, 파괴의 왕자의 진입, 게임이 바알의 막 웃음소리 이런 것도 나오네요. 부패가스 물약인가요, 이게? 해독제 뭐야? 아, 치유 물약. 해독제를 먹어야 독이 풀리는데 녹죠. 일단 바알 한번 잡고, 그리고 이제 카우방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우방 이 캐릭터가 열릴지 모르겠네요. 역시 사신 소서기 때문에 쉽게 잡죠.
일단 static 좀 날려주고, 그리고 이제 노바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전부 다, 어, 매직밖에 안 나오네요. 지금 이제 배틀넷 같은 경우는 렉이 굉장히 이제 심할 겁니다. 지금 이제 워낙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렉이 굉장히 좀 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저는 이제 먼저 빠르게 좀 여러분들께 이런 이제 그래픽 좀 변화된 그런 이제 부분을 좀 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고, 어, 바로 열려있네요. 바로 찾았네요. 바로. 어, 조금 이제 delay가 있네. 여기도 큐브가 있나? 아, 이 큐브가, 큐브가 없네. 큐브가 없네. 큐브를 구해야겠네.
돌아온 것.
일단 큐브 한번 좀 구해서 오겠습니다. 큐브. 큐브가 여기 있죠? 죽음의 홀. 죽음의 홀 이 층에 있는데, 아, 큐브 자리를 안 만들어놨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일 층이고, 삼 층으로 가야 되죠? 삼 층. 삼 층이 끝이죠. 사 층은 없었던 것 같고. 여긴가? 여기 맞나? 여기 아니네. 근데 왜 유니크 몹이었지? 죽음의, 아, 여기 있죠. 죽음의 홀.
아, 큐브에 만약에 안 열리면 어떡하죠? 왠지 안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돌아온 걸 환.
이게 제가 그 카우 저거 잡은 방인지 기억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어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리네요. 다행히. 비밀의 젖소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우방. 아, 바로 카우킹 있네. 카우는 이렇게 생겼네요. 오, 젖소왕. 카오, 카오, 카오킹이 젖소왕으로 나오네. 자, 라이트닝 내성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병이 잡고. 오! 와씨. 방금 차지 맞았네요. 아, 바로 죽어버렸네요. 아, 오랜만에 제가 컨트롤 하다 보니까 컨트롤이 너무 허접해서 바로 죽게 되었네요. 어, 일단 한번 다시 가서 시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얘들이 너무 빠, 너무 빨라서 시체 잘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오오오오. 와씨. 용병 데리고 와야겠다. 아, 카오 너무 많아서.
오케이, 어, 힘들었다. 아하.
이곳에 다시 만나 반갑.
워낙 오랜만에 게임을 하다 보니까 컨트롤마저 너무 허접해져 버렸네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잘 가시오.
일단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제가 바로 이제 녹화를 중단하고 <laughs> 다시 영상을 녹화했을 것 같은데, 워낙 오래, 오랜만에 게임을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실력이 많이 녹슬었습니다. 일단 뭐 오늘 뭐 네, 이렇게 이제 하는 건 이제 새로운 이런 이제 리마스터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그래픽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빠르게 이렇게 좀 리뷰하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역시 노바 소서니까 굉장히 잘 잡죠. 근데 조금 이제 그래픽 좀 너무 어둠어둠하네요. 일단 과거의 그런 어둠컴컴한 그런 이제 무서운 이미지를 좀 많이 연출을 이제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뭐 워낙 익숙해, 워낙 이제 익숙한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좀 느낌은 이제 어렸을 때와의 느낌은 좀 잘 안 나는 것 같죠. 그만큼 이제 나이가 먹었다는 뜻인가요?
자, 일단 뭐 카우방도 다 돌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발킬하고 월드스톤 도는 모습과 그리고 이제 카우방 이렇게 이제 도는 모습을 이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노바 사신 소설을 이 정도로 좀 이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이제 캐릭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